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학교폭력 일지 29회 마포경찰서 형사과에 이의신청이 있습니다. 제가 이의신청을 하려고 들어갔더니 답변이 있은 지 20일 이후에 하라고 <laughs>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로 먼저 이의신청을 하게 됐어요. 1998년이에요. 김대중 정부가 출범한 첫 해였기 때문에 연도를 기억하는데, 이제 시민운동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전국에서 이제 몇 명이 모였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나 하려고 같이 이제 전국에서 올라왔는데, 교육받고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술 마시고 하는 자리에서 광주에서 온 아줌마를 만났어요. 그 아줌마가 저보다 한 살이 많았어요. 자녀가 10살이고. 그래서 이제 아이 키우다가 활동을 시작했는데, 전남 도청인지 광주시청인지 모르겠는데 그 옆에 사무실을 얻어놓고 정보 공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공서를 상대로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를 달라고 하는 이 운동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30명이 모여서 돈을 모아서 하고 있대요. 야, 정말 잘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제 노무현 정부 들어섰을 때, 아, 이 정보공개 청구 제도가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성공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초기부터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계속해서 해왔어요. 그러니까는 현재까지, 그러니까 제가 법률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법률이 만들어진 초기부터 또 지금까지 계속 정보공개 청구라면은 눈에 선하게 그 흐름을 <laughs> 조금 알고 있어요. 처음에는 공무원들이 이게 피해의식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단체장들 이런 사람들은 거기 첫 장에 자기 이름하고 관인이 찍혀나가는 걸 그렇게 싫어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조금 바뀌었죠. 계속 바꾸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바뀌긴 바뀌지만은 법률의 취지를 거슬러서 바뀌는 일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요즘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 건수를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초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데 할 때마다 어려워요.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이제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건수를 줄일 수 있죠. 요거 건수 <laughs> 줄이려고 바꿨나 보다.
<laughs> 그런 것도 보이고요. 정보 공개는 이 나라에서 살아가려면 자기 정보는 자신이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 때문에 있는 거잖아요. 나에 대한 결정을 공권력을 가진 공무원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본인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자신에 대한 일들이 결정돼가고 이러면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어려움에 많이 빠지고요. 이건 정말 필수 불가결한 거예요. 이 나라에서 사람으로 살려면. 애완견들한테는 이런 권리 안 주잖아요. <laughs> 정보에 막히면, 정보에 막혔다는 말은 무권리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어떤 꼴도 다 볼 수 있다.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헌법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우리나라 법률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 가지 있어요. 한 개는 헌법 21조, 말할 권리. 두 번째는 이 정보, 나에 대해서 나에 관한 일을 내가 알 권리. 이 두 권리를 정말 이거는 사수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는 사람으로 취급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나라에서. 그냥 요즘 흔히 유행하는 말로 개돼지가 되는 거예요. 공무원 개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업무를 제외하고 나면은 똑같은 처지예요. 똑같은 처지. 정보공개, 이 신청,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이제 이의 신청하는 내용을 지금 읽을게요. 피말려죽여버리겠다. <laughs> 이 여성에 대한 수사 요청을 마포서에 했는데 사건을 청주 흥덕 경찰서로 말없이 이관해서 이관 사유에 대한 정보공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것은 정보공개 청구 대상이 아니므로 담당 형사에게 그 사유에 대해서 들으라고 했지만 담당 형사가 도대체 할 말이 없는데 무슨 전화를 하겠어요. 그래서 15일과 16일 양일간에 전화는 오지 않았어요. 저도 안 했어요. 할 말이 없거든요. 말할 수 없는 사유로 청주 흥덕 경찰서로 사건이 보내졌고 그곳에서도 이관 사유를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청주 흥덕경찰서에서는 19일 월요일에 최종적으로 해당 여성은 청주에 거주하지 않으며 관할권이 없다고 자기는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요까지는 괜찮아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강화경찰서로 이송하겠다고 했습니다. <laughs> 제가 마포경찰서로 도로 보내시라는데, 예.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청주에는 아무 연고가 없는데 왜 청주 흥덕경찰서로 갔을까? 여기서 이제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게 있죠. 이 사건이 그 여성 말고 공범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주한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주한 사람과 청주가 어떤 연고가 있어서 글로 보낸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도 어쨌거나 그 공범들과 그 사주한 사람은 현재 강화군에 살기 때문에 해당 여성이 현재 거주하지도 않는 청주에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요거는 맞고요. 그 강화경찰서는 연관되었음을 강력하게 의심할 만한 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수사해서는 안 되고 제가 수사 기피를 신청했던 이유예요. 이 피말려죽여버리겠다 여성 사건을 해당 여성의 거주지로 이송하던가, 강화군에 안 살아요. 마포경찰서에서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이 말이죠. 무슨 큰 사건이 아니잖아요. 단순하게 협박과 욕설, 요 정도예요. 협박과 욕설로 인한 모욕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보통 이랬을 때는 이런 소소한 건들은 경찰이 양쪽 불러다가 아유 합의하세요, 합의하세요 이러고 이렇게 처리하거든요. 근데 지금 경찰에서 이 경찰서에서 저 경찰서로, 저 경찰서에서 또 저 경찰서로 이렇게 그냥 돌리기를 하고 있어요, 사건을. 이거는 진짜 이상한 거예요. 지금 경찰분들 반응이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이런 사소한 사건에 왜 이렇게 돌리기를 하고 있을까? 그것도 사유도 설명하지 못하면서. 여기까지가 이의신청 내용이에요. 이렇게 덧붙여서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릴게요. 아이들이 이 나라에서 태어났어요. 초등학교 오라고 그래서 강제로 끌려갔어요. 의무교육이라고.
근데 학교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집단 따돌림이라고 하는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되거나 아니면 가해자로 내몰렸어요. 이 두 가지 외엔 선택지가 없었어요. 이 아이들은 자라고 있어요. 12살이에요. 이 아이들이 교육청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되면 이 아이들은 경찰서를 찾아갈 거예요. 그런데 경찰서마저 교육청과 결탁하면 이 아이들에게 이 나라는 무엇인가요? 이거 생각해 보셔야 돼요. 경찰이 교육청과 결탁하면은 이 아이들에게 이 나라는 뭐냐고요. 5년째예요. 시교육청이 이 범죄자들을 비호하고 있어요. 국가기관에서 아무리 호소해도 해결이 되고 있지 않은 지가 5년째라고요. 우리나라 법이요. 근대법. 우리나라 말고도 이제 서양부터 해서 그 근대 국가의 근대법은 개인이 사사로이 보복하지 말고 국가의 공무원과 공권력에 호소해서 해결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인의 사사로운 보복을 금지하고 국가기관에 호소해서 해결하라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공무원들이 범죄자하고 결탁을 한다면 국가가 도대체 왜 있어야 돼요? 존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국가가 자기 역할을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개인은 직접 해결에 나서야 돼요. 국민을 이런 상태로 몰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